안녕, 안녕하세요. 효서예요. 오늘은 제가 소량 발주한 발주 후기를 들고 왔고요. 그러면 한번 보러 가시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왔고요. 모두 유광 귀도리로 시켰는데 잘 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왔고요. 나무님 포카, 치님 포카, 살구님 포카 이렇게 총 3건을 맡겼고요. 잘 온 것 같습니다. 되게 포장도 꼼꼼히 잘 되어 있고요. 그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나무님 도안이고요. 이런 도안이에요. 엄청 이쁘죠? 골디 가세석 윤기 데이터로 했습니다. 그럼 한번 볼게요. 모두 500장을 시켰어요. 우와, 엄청나게 꽉꽉 채워서 왔어요. 두께나, 겨울이라서 그런지 엄청 차가워요. 두께나 그런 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와, 색감 진짜 잘 나왔다. 이게 방이 약간 어두운데 엄청 잘 나왔어요. <clears throat> 우와, 왜 이렇게 두껍지? 에지치고 꽤 두껍게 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잘 안 나오는데 어쨌든 에지치고는 엄청나게 두껍게 잘 왔고, 역시 에지, 역시 색감을 진짜 도안대로 잘 잡았어요. 엄청 만족만족합니다. 이런 치님 포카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gasps> 이것도 완전 꽉 채워서 잘 왔어요. 두께나 색감 같은 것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이것도 두껍게 왔다. 에지 이번에 되게 좋은데요? 색감도 진짜 도안 그대로 잘 나왔고, 되게 잘 나왔네요. 이것도 엄청 차가워요. 그리고 엄청 꽉꽉 채워서 왔어요. 500장 시켜서 그런가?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는 이런 도안이고요. 제가 처음 발주시켜보는 거예요. 이게 도안이 한 저번 주에 나와서 이번 주에 발주를 해서 왔습니다. 이렇게 한 밝게 이렇게 한 이 정도예요. 실물은 밝기가 이 정도? 네, 엄청 잘 잡혔어요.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이것도 되게 잘 안... 헉! 이게 오히려 제일 꽉꽉 채워진 것 같은데? 제가 두 번째 가로 포카거든요.
보라 색감. 이것도 실제 색감 한 이 정도. 이건 조금 얇게 원래 as대로 나오긴 했는데 이거는 원래 as대로 나오긴 했는데 근데 진짜 색감을 진짜 잘 잡았어요. 우와, 이 화양연화, 내 인생에서 가장 아름답고 행복한 순간은 너를 만난 그 순간. 이렇게 이런 도안입니다. 진짜 이쁘다. 완전 이뻐요. 제가 OPP가 다 떨어져서 OPP도 주문을 했는데 오면 포장도 다 하고 그때 판매를 시작할 것 같아요. 그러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